삼십, 일, 그 다음 재빠르게 빨리 해야지. 삼십이도 해보고 삼십삼도 해보고.
삼십삼, 아, 삼십, 삼십칠.
삼십삼? 삼십사 안 되고 삼십오도 안 되지. 삼십육도 안 되겠죠?
네.
삼십칠?
네.
되지. 이렇게 빨리 하는 거야, 상훈아. 머릿속에 빨리빨리 나눠보는 거야. 나눠져서, 나눴을 때 나눠져 버리면 어떡해? 그럼 그걸 약수로 갖고 있다는 얘기지.
네.
그럼 안 된다 이거지. 그건 합성수지. 소수는 일하고 자기 자신 외에는 없, 약수가 없어야 되니까. 상훈아 이해가? 소 오케이?
네.
그럼 삼십칠, 그 다음 또 뭐 했어? 삼십팔. 뭐 이로도 나눠지죠? 삼십구. 삼으로 나눠지죠? 그럼 삼을 약수로 갖고 있다는 얘기지?
네.
소수 아니라는 얘기지? 그럼 끝났네. 그럼 A는 왜? 그 개수를 갖다 A라고 했으니까 이지.
이.
상훈아 오케이? 이해가? 어, 그 다음 사십보다 크고 오십보다 작다 그랬지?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십보다는 크고 오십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일단 사십하고 오십은 끼면 돼, 안 돼?
네.
안 되죠? 이 안에서 합성수 찾으래. 그럼 빨리 할래.
사십일.
사십?
이.
합성수, 합성수.
사십이.
합성수니까 나눠줘야 되지, 얘는 다른 걸로. 사십이.
이.
그 다음 사십사. 그렇지. 그 다음 사십오도 있죠.
사십오.
오구 사십오. 그 다음에 사십육.
사십육.
그 다음 사십칠은 안 되지.
네.
사십팔. 이건 빨리 나눠보는 수밖에 없어. 그래서 구구단을 막 달달달 하고 있어야 돼. 사십팔. 그 다음 사십구는 돼, 안 돼?
사십구. 돼요.
되지? 얘 뭐, 뭘로 나눠줘?
칠칠에
칠이 칠에 사십구잖아. 더 있어, 없어?
없어요.
더 없죠? 그럼 B 값은 뭐야?
육이요.
B는 육이지. 그럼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입니까? 둘이 더하면 되죠? 이랑 육이랑 더하니까 얼마?
팔이요.
팔이죠. 이렇게 찾는 거야. 이렇게. 맞아요? 상훈아 됐어? 천천히 천천히.